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사모하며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. 하나님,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영으로 채워주시고 성령의 권능, 기도의 권능, 말씀의 권능으로 충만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모든 상한 영혼들이 회복의 기쁨, 치유의 기쁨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병든 몸이 치료되게 하시고 상한 마음이 위로받게 하시고 연약한 심령이 주의 말씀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과 회복으로 기적의 큰 기쁨을 누리는 능력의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보라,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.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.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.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. 나의 종 야곱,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, 이제 들으라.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. 나의 종 야곱, 내가 택한 여수룬아, 두려워하지 말라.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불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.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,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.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. 나의 다른 신이 없느니라. 아멘.